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이후로 사실 하마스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문제는 어, 많이 복잡한 문제인데 이번에 하마스 사태가 문제가 된 건 뭘까요? 일 번 이스라엘이 기습을 당했다. 이 번 민간인이 살해를 당했다. 사실 여기 포커스를 맞추고 있거든요. 기습 당한 건 이미 넘어갔어요. 지금 포, 어, 악의 축을, 하마스가 악의 축이 되어, 되어버린 거죠. 만드는 거죠. 왜? 민간인을 학살하고 애들까지 죽였다. 수류탄을 던져서 막 지하실에 있는 사람까지 다 죽였다. 동일한 사태가 중동전에서는 계속 비일비재 있어 왔습니다. 동일한 사태가 이스라엘이 하마스한테 해왔지만 그때는 보도가 되지 않고 그때는 이렇게 되지가 않는 거죠. 문제화시키지 않은 거죠. 왜요? 바로 그게 권력이니까. 뭐 음모론을 떠나서 세계 핵심은, 세계 모든 것은 그런 식의 권력 구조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스라엘과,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그겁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팔레스타인의 문제가, 자, 가자 지구를 다, 지금 뭐, 저, 저, 가자 지구를 다 밀어버리려고 해요. 하마스를 다 죽이, 죽이려 하겠죠. 베트콩하고 비슷한 겁니다. 지금 하마스 요원들하고 일, 베테, 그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 사는 팔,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섞여 있습니다. 누가 누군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예전에 월남전 참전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어, 강력한 힘을 보여줬던 이유는 그겁니다. 아, 와가지고 애들이 와가지고 깐난애 와, 어린, 어린 꼬마 와가지고 와 안녕하세요 뭐 이랬는데 갑자기 걔 자살 폭탄을 테러를 하고 뭘 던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리나라 영혼부대 이런 데서 다 죽여버렸죠. 그냥. 아예 믿을 놈 없다. 애도 못 믿고 어른도 못 믿고 여자도 못 믿고 아기도 못 믿는다. 아무도. 왜? 실제로 애, 애한테 폭탄을 넣어가지고 사람들 와가지고 자살 폭탄 해버리니까. 그래서 아무도 안 믿고 그냥 다 죽여버렸잖아요. 지금도 그런 자, 작전을 하지 않으면 어려울 겁니다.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과 하마스, 팔레스타인의 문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양측 다 유대인들도 그렇고 팔레스타인도 그렇고 일반 백성들, 일반 국민들은 상관이 없어요. 왜? 자기들 먹고 사는 것만 하면 되잖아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이 둘이 화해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본인들 자체가 그래요. 자, 만약에 피엘오에서 이런 데 나와가지고 정말 이스라엘 그 아랍 사람들이 협, 마음을 모아가지고 우리는 이스라엘과 친하게 지낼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자, 팔레스타인 문제를 꼭 해결하자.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가만 안 못 있어요. 이스라엘이 또 그래 할 사람도 아니고. 이런 게 바로 일 번하고도 같은 내용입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문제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우리는 항상 역사 속에서 세상 속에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뭐 원래는 팔레스타인 땅이었는데 일본 이스라엘과 쫓아냈다. 그 더 웃긴 거는 한 팔레스타인하고 저 쟤들하고 유대하고 아버지 똑같잖아요. 아버지 똑같잖아요. 같은 뿌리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는 사실은 저 영토에 사느냐 안 사느냐 이 문제가 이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몇천 년 전 꺼가지고 지금 정통성 주장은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 인간의 의지로, 인간의 도덕성이나 인간의 윤리, 인간의 착한 마음으로 만들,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존재하지 않는다, 어, 없, 없다는 것을 정확하게 아시라는 겁니다. 해결이 안 됩니다. 아니, 해결할 의사를 가지지 않습니다. 누가, 누가 이 두 사람의 지배 권력층. 그냥 네타냐후가 음모론 듣는 이유가 간단하죠. 하필 너무 좋은 시점에서 이집트가 경고까지 했고, 그리고 정말 가자지구 보면 아시지만 가자에 그만큼 많은 폭탄이 들어가려고 다 막혀 있어요. 삼면이 막혀 있고 바다로밖에 못 들어가요. 근데 바다로 못 들어가고 어차피 여기 어, 저 어디냐, 이스라엘 안에 있기 때문에 이집트를 통해서밖에 못 들어가요. 간단하잖아요. 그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하마스를 준비해왔다 하잖아요. 이 년 동안 그 많은 물자들이 오고 가고 돈이 오고 가고 했는데 가만히 보고, 보고 있었던 거잖아요. 서로 알고도 알고 있는 겁니다. 다. 그리고 하마스를 다 죽이면, 자, 좋, 좋습니다. 전면 섬멸전 했어요. 하마스 다 죽이려면 하마스 지금 병력이 거의 한 십만, 아, 이거 칠만, 팔만 되니까 통상적으로 한 십만 명을 죽여야 돼, 지금. 만 명만 죽이려 해도 지금 저 안에 다 죽여야 돼요. 왜? 피난 간 사람 감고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 하마스가 대부분일 거잖아요. 빌딩 하나하나 뒤져가면 다 죽여야 돼요. 최소한 오만 원 없애야 뭐 이것저것 넓게 잡아서 오만 원 해야 다 없어지겠죠. 그리고 뭐 더 지휘부는 다 뒤로 빠져 있을 거고, 하마스 괴멸? 하마스 사령관 죽이면 괴멸입니까? 내일 모레 다른 거 생겨가 있죠. 왜? 이 죽은 사람들은 누군가의 아들, 딸, 누군가의 자식들이잖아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우리하고 생각이 다릅니다. 그들의 복수심 이제는 더 피해는 피로 가는 거죠. 또 준비하고 해나가죠. 왜? 뒤에서 돈 대주는 데가 항상 있으니까.
중동 문제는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정확히 인지하시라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는 걸 가지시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를 보라는 겁니다. 인간이 얼마나 교묘하고 인간이 얼마나 탐욕스럽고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가를. 하마스가 뭐 민간인을 죽였다. 그거, 그거 잔인한, 그거, 그거는 뭐 지금 여러분들이 봐서 그렇죠. 이, 이게 에스엔에스 나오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봐서 정말 이 나쁜 놈이라 하지. 그 이전에도, 그 이전에 이스라엘이 똑같이 했습니다. 서로서로 똑같다, 항상. 양비론이 아니고 서로서로 똑같기 때문에 그 이상 더 이상 관심을 가지지 마시라는 거예요. 저 그럼 하마스 다 죽이면, 가자지구를, 가자지구에 하마스 다 죽이면, 용원도 하나 끝까지 다 죽였다 칩시다. 그러면 조용해집니까? 아니잖아. 다 알고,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다시 생기죠. 더 이제는 가자지구, 자, 지금 폭격 다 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가자지구 돌아와서 이스라엘 폭격 다 했어요. 그럼 이스라엘 점령, 점령할 거예요? 점령은 복구해야 돼요. 이제 저 사람들 난민들 흩어지겠죠. 그러면 더, 더, 더 힘들어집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래서 이스라엘의 고민이 거기 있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고민 크게 안 하죠. 왜? 지금 정권을 유지하는 사람은 자기 정권만 잘 넘어가면 돼. 십 년 후는 자기가 고생을, 고민할 거 아니잖아요. 네타냐후가 이십 년을 더 살겠어요? 십오 년을 더 살겠어요? 많이 살아봐요. 십 년 후인데. 그런 겁니다. 사람들은 고민하지 마요. 고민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일반인의 삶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삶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에 너무 신경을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시대에 얽매이지 않고 이런 시대에 흘러가지 않고 이런 시대에 끌려가지 않고 얼마만큼 나의 주관적인 어떤 잣대를 가지고 가치관을 가지고 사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하마스가 잘못했네, 이스라엘이 잘못했네, 이, 똑같잖아요. 우리도. 우리도 지금 겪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이 잘못했네, 뭐 북한이 방사포를 쏘아냈잖아요. 자, 생각해 보세요. 저 똑같은 전쟁이 항상 벌어집니다. 북한이 우리한테 포 쏘겠죠. 그 다음에는요. 포 쏘고 나면 그 다음 똑같은 겁니다. 지금과 똑같은 겁니다. 우리 탱크 부대 있죠. 우리는 서울이 뭐 피해를 많이 보겠죠. 그 다음에는요. 북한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를 군사를 감당할 수 있냐고요. 우리가 지금처럼 북진에 올라가면 우리 유명한 부대 있잖아요. 탱크, 탱크 부대 하나 돌격 앞으로 막 밑도 뭐, 다른 건 모르겠고 우린 절대 목표가 평양이다. 평양 가서 우리는 평양을 포격한다. 그 탱크 부대 있죠. 유명한 탱크 부대. 객관적 전력이 우리가 북한에게 지질 않아요. 질 수도 없고 지질 않아요. 그리고 전쟁 수행 능력이라는 건 돈이잖아요. 꼴랑 요 며칠 싸우려고 하마스 이 년 준비했어요. 이 년. 그죠? 이 년 동안 모으고 준비하고 일 년 동안 사람 훈련시키고 전략 짜고 다 하고 한, 한번 보세요. 그, 그 철조망 빵꾸 내가지고 그 걸로 가고 그 행글라이더 타고 그 뭐 내려오고 오토바이 타고 넘어가고 나 아 불쌍하다 막. 야, 저게 전투냐? 이게 만약 정규군하고 붙, 붙을 수 없는 전력이잖아. 정규군은 붙을 전력이 안 되니까 공포감을 조성해야 되겠고 인간이밖에 다 하겠어요. 정규군하고 지금 붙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북한이 우리한테 포를 쏠 수 있어요. 북한이 침공에 내려오지 못한다고요. 객관적으로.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군, 군사, 군 전략가들 다 알고 있고 모든 사람 다 압니다. 북한이 핵 쏜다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북한이 핵을 쏘았어. 우리가 서울에 떨어졌어. 우리가 서울이 괴멸됐어요. 많이 죽어요. 서울과 평양이 얼마나 가깝습니까? 낙진 피해 누가 받습니까? 그리고 서, 서울에 핵을 떨어뜨려 가지고 서울이 불바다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서울 망하고 우리나라 전부 다 망하고, 서울, 서울이 망하면 우리나라 전부 망하는 거니까. 서울 경기 일대 모든 그 자원이고 다 있으니까 재수 없이 서울, 어? 광화문에나 떨어지고 서울 강남 어디로 떨어져 가지고 강남 강북 하나라도 가면 지금 어, 그 서울이란 땅 자체는 지금 체르노빌이나 저 후쿠시마처럼 될 건데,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전쟁의 목적이 뭡니까? 이겨서 점령해서 내가 이득을 취해야 되는 거죠. 핵을, 북한에서 핵을 우리한테 쏘아가지고 전쟁을 이겼어요. 저거 처리 누가 할 겁니까? 승전국이 북한이 됐는데, 노스 코리아가 됐는데 어떻게 다스릴 겁니까? 우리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후쿠시마 사태 하나 저거 터져도 저거 대책이 없는데 북한은 어, 서울에다 정확하게 핵을 떨어뜨려 가지고 핵 오염 도시를 만들어 가지고 히로시마 날아간 거 안 봤습니까? 지금 더 안 돼. 저거 어떻게 복구할 겁니까? 저 북한이 우리한테 핵을 쏘고 전쟁을 일으켜서 북한이 가져갈 수 있는 이익이 뭐가 있습니까? 복수요? 복수할 필요가 없죠. 우리가 지금 다, 우리한테 당한 게 없잖아요. 북한은 우리한테 복수할 게 없어요. 우리가 북한한테 복수해야 되지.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핵 쏘고 나서 그 뒤를 생각해 보세요. 좋아, 그리고 핵 쏘서 우리가 졌, 졌다. 손들었다. 북한이 우리를 어떻게 다스릴 겁니까? 체제도 완전 다르고 돈도 없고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다른 나라가 해왔던 모든 무역, 무역 시스템 이런 기타 등등 다 흡수해가지고 북한이 다스릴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불가능하잖아요. 그거 안 되잖아요. 북한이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생각해봐도 불가능해요. 그럼 하마스가 왜 이스라엘을 공격했냐고, 자기들이 이스라엘을 괴멸시키려고 했어요. 아니잖아요. 다른 계산이 있는 거죠. 그 계산들이 거의 나와 있잖아요. 어쩌다 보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가 된 거예요. 이스라엘은 지금 정권이 탄핵 위기에 가가지고 정권이 무너질려 했던 네타냐후가 똘똘 뭉쳐서 공공의 적이 생긴 거고, 하마스도 자기 존재 가치, 존재가 살렸고, 하마스가 다 죽일 수 있어요. 하마스가 다 죽이면 팔레스타인이 멸망한, 멸망한답니까? 서안지구 남아있고요. 하마스 없어지면 또 다른 거 생깁니다. 당연하잖아요. 걔들 입장에서 수만 명이 죽었는데 그 부모들이, 그 자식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복수의 칼날을 갈지. 우리가 볼 때는 하마스가 나쁜 놈 같죠? 아니요. 똑같아요. 똑같이 나쁜 놈이에요. 이스라엘이 하마스 민간인 학살한 거는 여러분들이 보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못 봤을 때 일어난 일이고 몇 년 전에 다 일어난 것들이고, 중동전쟁 벌어질 때 어땠던 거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여기 편들고 저기 편들고 뭐 저기 나쁜 놈이 좋은 놈 하실 필요 없다고요. 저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세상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를 한번 가지시는 겁니다. 하마스, 하마스가 나쁜 놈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누가 나쁜 놈? 러시아요? 왜요? 나쁜 놈은 진짜 나쁜 놈은 우크라이나죠. 저놈이 왜 뻗대가지고 계속 그래요. 어차피 돈바스 처음 달라 했을 때 줬으면 협상하고 돈바스 주는 대신 다른 거 받았으면 되지. 어차피 돈바스는 러시아 거였잖아요. 그 사는 사람도 대, 대, 대부분 러시아인데 그냥 그 정도로 끝내주고, 그 정도로 끝내고 다른 거 협상을 해야, 이거 이제 좀 따랐다. 이거 자식이 해줄게. 다른 거 우리한테 도 우리 뭐 해도. 그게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가 할 행동 아닙니까? 저는 제가 만약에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그랬을 거예요. 전쟁 안 일으켰죠. 근데 전쟁 일으켜가지고 누가 손해입니까? 제일 손해는 누가 아니야? 왜 대리전, 대리전 우크라이나에서 해가지고 잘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고통받고 누가 힘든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쟁을 보고 우리는 우리의 의식을 함양 올려가야 된다는 겁니다. 의식을 올려가고 이렇게 자꾸 올라가면서 우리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이 차, 뭐 착하니 뭐 이스라엘이 당했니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라고. 그거 생각할 시간에 좀 다른 걸 생각하시라고요. 앞으로 세계 질서가 어떻게 되느냐, 비슷한 일이 계속 생기죠. 비슷한 일이 국가와 국가별로 이제는 국가와 국가가 싸우는 것도 있고 민족과 민족이 싸우는 것도 있고 이익과 이익이 대립됩니다. 사실은 이거는 하마스와 이스라엘은 이 국가와 민족, 어, 민족과 민족 분쟁을 뒤집어 쓴 이익과 이익의 대결입니다. 이익과 이익. 이슬람교와 유대교가 아니고 그냥 이익과 이익입니다. 이게 복합적으로 관여되어 있어요. 이스라엘이 제일 무서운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이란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제일 무서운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이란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예멘, 아랍에미레이트, 카타르, 이 나라들 중동이 제일 무서운 나라가 이스라엘이 아니고요, 이란입니다. 그 둘은 절대 맺어질 수 없습니다. 이란 입장에서 제일 패고 싶은 건 일본이 사우디, 이 번 이스라엘. 근데 기회 되면 둘 다 팰래. 둘 다 없앨 놈. 이란 입장에서 둘 다 없애야 될 놈. 중동, 어, 사우디와 이스라엘은 말입니다. 이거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복잡하기 <laughs> 그지없습니다. 자, 그러면 공공의 적이니까 사우디와 이스라엘 손을 잡아야 되는. 그것도 안 돼요. 또 사우디와 이거는 절 손잡을 수 없어요. 이 둘이서 싸워야 돼요. 만약에 공공의 적이 된다면 진짜 전 아랍이 목숨 딱 결맹을 맺어가지고 이스라엘 하나 없애자 하면 없어지겠죠. 이스라엘은 모든 총 역량을 다 쏟아부으면 그러면 미국이 참전하죠. 유럽이. 그게 말하는, 그게 성경에 나오는 그 제삼 차 대전의 씨앗이 중동에서 일어난단 말이 그 말입니다. 그 말. 이거는 민족과 민족, 국가와 국가가 아니고 이익과 이익입니다. 중동이 이렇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유럽까지 개입되고 미국까지 개입됩니다. 미국은 유대인들의 대리전을 치르는 거니까. 예, 미국의 상위층이 이, 이런 데도 유대, 유대의 영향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단순한 어설픈 언론에서 보여주는 선악관념, 언론에서 보여주는 이런 걸, 이런 데 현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잘 정립을 하시란 겁니다. 이런 문제에 끄달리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앞으로 국제정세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제는 이익과 이익의 충돌이 계속 벌어진단 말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도 해결 안 되는데 중동 문제 이거 뭐 하마스 다 죽이면 없어질 것 같습니까? 죽이고 나서가 문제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고. 저, 저 다 가자 지구 사람 다 죽일 거예요. 이백만 명. 쟤들도 살아날 거잖아요. 이제는 쟤들은 다 부숴버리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저거 누가 지어줄 겁니까? 저 사람들 굶어 죽으러 놔둘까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테러는 계속 일어날 건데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때 인간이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정리하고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야, 살아가야 되겠다는 것을 정리할 시점에 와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하마스 이스라엘 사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국가와 국가, 민족과 민족, 이익과 이익의 충돌은 계속 일어난다. 이제 점점 더 규모가 커지고 복잡해진다. 해결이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전부. 해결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절대 해결이 될 수 없는 겁니다. 협상으로든 뭐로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거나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말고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생활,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이야기 때문에 제가 이걸 주제로 삼은 겁니다. 다른 거 궁금하신 게 있습니까? <clears throat> 질문 나올 동안에 차 한잔 좀 마시겠습니다. 누가 옳고 그러냐 따지는 것은 우리가 다 여러분들 이익으로 따지, 따지잖아요. 누가 옳고 그러냐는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옳고 그러냐는 인간이 따질 수 없습니다. 내 이익의 주체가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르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 내용을 먹고 사는데 바쁜데 그 내용까지 알아야 되냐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뭐 그냥 감성팔이죠. 와, 진짜 나쁜 놈도 나쁜 나쁜 놈도 민간인을 학살하고 민간인 이백 명을 죽이고 애들 목도 잘랐다는 와 나쁜 놈 그냥 하나 끝나는 거죠. 그 다음은 자기 술 먹고 자기 볼 봐야 되니까. 중요한 건 이스라엘 입장은 사람들이 많이 알아요. 왜냐면 공식적으로 말도 하니까. 하마스 입장은 자기들이 바보도 아닌데 왜 저런, 저런 일을 벌였을까요? 제일 의문이죠. 자기들이 가자지고 폭격당하고 저 괴멸될지 몰랐을까요? 자기들이 민간인을 학살하면 세계 여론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를까요? 아는데, 아는데 했잖아요. 아는데 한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아는데 했잖아요. 알고도 했잖아요. 왜라는 거죠. 왜? 왜 그랬을까? 우리 아무도 모릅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도 알겠죠. 헤즈볼라, 아, 헤즈볼라, 하마스 관계자들이나 아니면 중동 문제를 연구한 사람이나 많이 연구한 사람. 그래서 저는 그, 굳이 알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그걸 아는 게 중요하지 않다고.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이러나 저는 항상 어, 고생하는 건 일반인, 일반 세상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인류 역사가 만들어지고 나서 단 한 번도 편안하게 살은 적이 없어요. 매일 전쟁이고. 우리나라도 지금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전쟁 국가잖아요. 올해 정전 칠십 년이잖아요. 정전. 우리나라 전쟁 안 끝났습니다. 휴전 중입니다. 휴전 국가예요. 휴전 국가. 그래서 그걸 정, 전쟁을 종식시키자, 종전국을 하려고 하자고 자꾸 노력을 중간에 했던 건데 안 되죠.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원하지 않으니까. 그도, 그리고, 그도 그렇고 우리나라 안에서도 우리나라 안에서도 이 전쟁을 끝나고 북한하고 하나가 되려고 해도 그거 막는 우리나라 안에도 있습니다. 남북 통일을 막는 제일 큰 세력은 대한민국 안에 있습니다.
북한에도 있고 남한에도 있고, 남한에도 대한민국의 통일을 막는 애들이 있습니다. 왜? 이 상태가 계속 유지돼야 되기 때문에. 남북은 분단 상태로 계속 있어야 자기들의 권력이 공고해지기 때문에. 북한하고 통일해봐야 이득 보는 게 별로 없다면 굳이 안 하죠.